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오늘은 2023년도 토끼의 해 마지막 날이고요. 사랑하는 분들과 가족분들과 뜻깊은 시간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올해 겨울은 예년에 비해 기온이 굉장히 높았고 따뜻한 날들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다육이들의 색상이 예쁘지 않을 것이고 화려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외갓집 다육이들의 색상은 이렇게 총천연색으로 아름답게 물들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겨울이라는 것이 믿겨지지 않을 만큼 자라나고 있는데요. 받아보시면 더욱 만족도가 높으신 외갓집 다육이, 사실은 다음 주까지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으려 했지만 저희가 성탄 특집의 영상이 저희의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품절이 되었기 때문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고 2탄의 영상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워낙 많으셨습니다. 같은 농가에서 그때 당시 보여드리지 못했던 다른 아이들을 아주 소량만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제가 소량만 판매할 예정이므로 그때보다 더 빠르게 품절될 것을 예상해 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보여드릴 첫 번째 다육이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지금 이 아이가 첫 번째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자, 아듀 2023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 아이는요. 지금 화면에서는 붉은색으로 보이시지만 실제로 제 눈으로 봤을 때에는 보라색에 훨씬 가까운 그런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흑장미과의 아이들이 다 비슷비슷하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똑같은 외두의 아이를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또 다른 매력을 보실 수가 있는데 왼쪽에 이 아이는 뷰티라고 예전에 제가 한번 선보여드렸던 그 아이인데 각이 달라요. 잎장의 각이 다르고 첫 번째 아이는 조금 더 고급지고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 또한 보라색에 더 가까운 청초한 느낌의 이 아이는 13cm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조금 느낌이 독특해요. 굉장히 맨들맨들한 것 같으면서도 분이 내려앉아 있어서 굉장히 매트한 느낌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지금 잎장 하나하나에 보조개가 다 들어가 있어서 매우 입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종이접기를 한 것 같은 굉장히 세공이 잘 된 듯한 자연군생의 이 아이 저희가 3두 이상으로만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역시나 13cm 이상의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요. 저희가 러블리 베어라고 해서 작년 봄께에 보여드렸던 너무나 사랑스러운 핑크 다육입니다. 러블리 베어 이 아이는 이렇게 겉에가 형광 핑크로 물들어가고요. 점점 점점 더 핑크로 화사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 아이 11cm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친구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잎장에 펄이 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어서 매우 고급스러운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뒤쪽부터 핑크로 물이 들어가는 창 다육에 가깝지만 에케의 모습도 볼 수 있는 에케의 장점, 창의 장점을 고루고루 갖추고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샤이닝한 그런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도 지금 13cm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요, 여러분들 저희 외갓집 다육이의 오랜 단골이시라면 아실 수 있는 아이인데요. 영광의 순간입니다. 영광의 순간은 지금 테두리가 금줄이 다 들어간 듯한 이렇게 섬세하고 화려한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인데요. 창백한 요 색감이 특징이고요. 보라색과 파란색 굉장히 스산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특징인 영광의 순간 금테두른 멋진 아이를 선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아이는 지금 14에서 15 혹은 가장 큰 지금 사이즈는 20cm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는요, 청순한 얼굴을 하고 있고요. 색상마저 굉장히 우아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한떨기 꽃 같은 수선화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두색 잎장이 쪽빛의 그 맑은 연두빛을 가지고 있다가 점점 점점 수줍은 핑크로 물이 올라오는 아름다운 빛감을 가지고 있고요. 얼굴 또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이렇게 좀 청순한 느낌 가지고 있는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선보여드릴 요 아이는요, 지금 제가 참 좋아하는 스타일의 요렇게 피멍이 들어가는 그 느낌에다가 지금 잎장 보시면 변이가 약간씩 들어가 있는 그 잎장 하나하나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이가 들어가는 굉장히 멋있어지는 아이인데요. 잎장이 둥글거나 각이 지거나 한 느낌이 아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칼날처럼 톱니바퀴처럼 모습이 보여지는 데다가 이 피멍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카리스마가 말할 수 없이 정말 최고인 이 아이 13cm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꽃단지라는 아이인데요. 꽃단지 이 아이는 색상이 실제로 보시면 진짜 예뻐요. 특히 이 뒤쪽으로 하트 모양의 꽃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예쁜 데다가 지금 안쪽은 굉장히 깨끗한 하늘색을 가지고 있고 뒤쪽은 강렬한 핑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색감의 대비가 뚜렷해서 얼굴이 도드라지게 더 돋보이는 그런 꽃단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초선이라는 아이입니다. 초선이라고 해서 저희가 작년 봄에 굉장히 인기가 사랑을 많이 해주셨던 그런 아이를 지금 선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딸기잼이라는 아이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딸기 시럽을 끼얹은 듯한 손톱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잎장에 예쁜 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움과 귀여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딸기잼 보고 계시고요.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뷰티라는 아이입니다. 얼굴이 얼마나 예쁘면 이름 자체가 뷰티라는 아이인지 아시겠지요? 이 아이는 이렇게나 예쁜 아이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드래곤 힐이라는 아이입니다. 2024년이 청룡의 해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용에 관련된 아이템들 관심이 지금 많으실 텐데요. 이 아이는 각이 진 모습이 용의 비늘과 같다 해서 드래곤 힐, 용의 언덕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멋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다육입니다. 이 아이가 오늘 인기가 많고 굉장히 많은 주목을 끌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릴 마지막 다육입니다. 페르소나라는 아이입니다. 페르소나 이 아이 저희가 18,000원씩 판매를 했었었는데요. 그때도 35,000원에서 가격을 반 다운해서 18,000원으로 판매를 했었던 아이인데 실제로 보시길 바라고요. 이 아이는 수량이 극히 극히 소량 두세 개밖에 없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종자로 제가 늘리려다가 2023년을 보내는 그 마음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10,000원이 안 되는 그 가격으로 선보여 드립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보라색의 흑장미는 여러분들 흔하게 보실 수도 없는 데다가 수형 자체가 굉장히 멋있는 요런 느낌의 다육이든 흑장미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다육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보시기가 힘들고 특히나 이런 가격대라면 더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멋진 다육이 외갓집 다육이에서 너무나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지금 선보여 드리고 있고요. 지금 해가 많이 졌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더 생생하면서 낮에 사진으로 찍어둔 것들을 이름과 가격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색감을 볼 수 있는 보정 없는 사진 그대로를 올려드릴 테니까 예쁜 다육이 많이 구경하시고 2023년도에 또 예쁜 다육이들 좋은 가격에 찜해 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다음 주 목요일 날부터 발송이 되고요. 혹시나 성탄 특집에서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 중에 주문하신 분들은 다음 주 화요일부터 합배송으로 먼저 받아보실 수 있음을 공지드립니다. 사진으로 이어지는 아이들도 감상해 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